가지고 우리 조성철, 제가 동, 사랑하는 동생 조성철을 만나고 또 그분들을 도와주는 많은 분들을 뵙겠다고 생각하니까 많이 설렜어요. 조성철 시대가 아니라 조성철로 인한 우리 정말 함평 군민의 시대가 꼭 열릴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뵙게 돼서 반갑고요.
지금부터 조성철의 함평 군민 주권시대 우리 함평으로 가자 출판 기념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정진욱 국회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구교원 국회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문금주 국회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강익 함평 군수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김철우 고성 군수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또 강위원 경제부지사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천진희 여사님 소개해드립니다. 의원님 걸음해 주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주 광산을 민형배 국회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주인으로서 정치와 행정의 채찍질을 해 주심으로써 그 일들이 해결돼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들을 주인으로 모시고 정말 열심히 종처럼 머슴처럼 일하겠습니다. 함평군민주권시대 꼭 한번 열어주십시오.
반드시 우리의 그러한 꿈과 내일이 조성철과 함께.
오늘 여러분과 함께 꿈꾸는 조성철 동지의 함평의 미래가
우리 함평으로 가자! 조성철과 함께 가자!
조성철과 함께 함평 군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조성철 작가와 함께 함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믿고 쓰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어, 열심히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조성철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조성철 정책위 부의장님의 건승을 기원해 주셨습니다.
조성철 대표님이 함평 군민주권시대라는 책을 출판하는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조성철 부의장님의 세 번째 저서 조성철의 함평 군민 주권시대.
조성철 상임위원님의 함평군민 주권시대 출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조성철 민주당 정책위원회 부의장의 조성철의 함평군민주권시대 출판기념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조성철 위원장님의 조성철의 함평군민 주권시대 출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조성철 선배님은 오랜 시간 풀뿌리 민주주의와 지역 발전을 위해 현장에서 치열하게 헌신적으로 살아온 분입니다.
자, 이제 이재명 정부의 국민주권시대, 우리 조성철의 함평 국민주권시대.
이 책은 국민을 정책의 주체로 세우는 국민주권을 통해서 지역의 위기를 돌파하고자 하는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조성철 저자는 지방자치를 넘어 지방정부로 나아가야 할 이유를 분명히 하며,
오늘 이 출판이 함평의 미래를 국민과 함께 설계하는 공론의 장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이번 책은 그동안 연구하고 준비해온 결과를 군민주권이라는 이름으로 정리한 내용입니다.
함평 국민 여러분, 조성철 형님 많이 도와주십시오. 정말로 인간적으로 매력 있는 남자이고 또 함평을 대표할 만큼
국민이 주인인 함평, 함께 행복한 함평, 조성철 화이팅!
조성철의 함평군민 주권시대 출판을 전남 교육가족과 함께 축하합니다.
우리 조성철 작가님은 이십 대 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삼십칠 년 이 년 동안 응원하고 지지하고 동행해 왔습니다. 그의 과거를 보면 그의 미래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조성철 작가님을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조선대학교와 함께 우리 함평군이 힘차게 협력해서 어, 서로 발전해 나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어, 우리 조성철 이사님을, 선배님을 응원하고자 왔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함평의 미래를 그려나가는데, 정말 비전을 만들어 나가는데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국민이!